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폴라앳홈에서 시킨 그릇들이에요. 볼까요? 음, 이거 좀 오래 기다려서 받았어요. 제가 주문한 시리즈가 제작 기간이 조금 걸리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그리고 이거랑 이렇게 두 개랑 제가 이만큼을 구매를 했는데 이 그릇이 생각보다 작아서 놀랬어요. 원래 파스타 접시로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짠! 실제로 보면은 코팅을 조금씩 파낸 느낌? 그런 느낌의 접시입니다. 근데 사진에는 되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조금 징그러운 감이 있어요. 그래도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박스에는 귀여워. 이렇게 소스 그릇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을 했는데 얘는 아이보리 컬러이고 얘는 밀크티 컬러예요. 밀크티 컬러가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 접시는 짠! 이게 돈부리 볼인데 제가 쓸 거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남자친구가 쓸 거는 라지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M 사이즈도 생각보다 큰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라면 두 개를 어, 국물까지는 다 못 넣고 면을 넣고 국물은 한 요 정도까지 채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요것도 이 소스 그릇이랑 똑같은 밀크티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요게 라지 사이즈예요. 비교를 해드리자면 요 정도 크기 차이입니다.
확실히 크죠? 제가 이런 큰 그릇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시킨 것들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릇입니다. 이 그릇은 웨일 그레이 컬러예요. 근데 색깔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짠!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맛있겠다.
반찬이 잘 나오네.
맛있어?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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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내가 뭘 알고 주식을 해.
고기 많이 먹어.
아, 그러니까 더더욱 전문 펀드 매니저.
주식은 모르지만 넌 좀 알지.
잘 부탁한다, 파트너.
잘 부탁한다, 파트너.
이렇게 잘 부탁한다.
파트너.
예.
너무 귀엽잖아. 대박. 안녕. <laughs>
나한테 세 바퀴 굴렀어.
만지면 조금 으르렁거릴 수 있어서 만지지만 않으시면
아, 진짜요? 네.
만져봐도 돼? 안 돼? 안 된대. 근데 꼬리는 좋은 것 같은데, 기분?
또 그런 애 있어. 반가운데 만지지 마 이런 거.
아, 진짜?
안녕. 냄새 맡는데. 안녕. 아이고 귀여워.
<laughs> 어떡해? 저기도 있는데? 잡니다.
찍어. 찍어. 어, 나 사진만 찍어.
없어?
제가 자를까요? 아, 감사합니다. 청첩장 드릴게요.
아, 어, 어머나! <laughs> 대박! 오늘 멋진 날 결혼, 결혼합니다.
와주실 거죠?
그럼요.
요즘에 그 도시남녀의 사랑법을 정주행을 했거든요. 근데 되게 재밌어가지고 이틀 만에 십사 회까지 다 보고 이제 십오, 십육 회를 볼 차례입니다.
내가 예전에 선영이랑 헤어질 때 이런 말을 했었거든. 엄마 보고 싶을 때마다 나한테 와라.
며칠 전에 샀던 감자 치아바타.
근데 이쪽은 공간에 비해서 인원이 좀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러면 두 그룹으로 나눠서 진행해도 될 것
그리고 박 대표님께서 아드님 자랑 늘어놓으.
제 여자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서린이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준이가 지 여자친구 얘기할 때는 아주 눈이 반짝반짝해져서는.
원장님?
네, 고마워요.
아, 나 왜 이렇게 춥냐 지금. 아, 히터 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알바만 하면서 살 수도 없는 거잖아. 서른 넘고 마흔이 넘었는데 알바를 그 두세 개를.
내가 지금 슬픈 건 경준이 너가 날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야. 스스로 자기 인생 하나 챙기지도 못해 해줄 줄 알았어. 다른 사람도 아니라 경준이 너라서 더 나를 인정해주고 더 응원해주고 있다고 생각했어. 사람들한테 나더러 자기
This is not the bathroom. Sorry, man, I'm very.
Got clients in a few minutes. Oh, Otis, this.
How old are you? As in, you mean like, do I want to have sex with my mum? Mm. Uh, not really. It's not really my thing, though.
To be sexually attracted to him, stigmatize his choice, and you feed into an masculinity in middle age.
Drinker.
Sex and relationship.
Yeah. Jeans, jeans, definitely jeans. Okay.
오늘은 친구들한테 청첩장을 주러 가는 날이에요. 안 본 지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 친구들이라서 결혼식 전에 만나서 청첩장을 주려고 합니다. 자기 전에 과자를 좀 먹었더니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 메이크업 끝! 방에 안 들어오고 기다리는 거야? 아이고 이쁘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블라우스인데 드디어 입고 나갈 일이 생겼어요. 이렇게 입어줬어요. 웨딩밴드 맞출 때 같이 구매를 했던 가드링도 껴주려고 합니다. 이런 느낌. 제가 컬이, 컬이 있는 헤어가 안 어울려서 그냥 밑에 쪽만 C컬로 넣어주려고 해요. 이렇게 C컬로만 넣어줬습니다.
이거구나.
음.
그러니까.
어, 예쁘다. 야, 이 차라리 이런 게 예쁜 것 같아, 나는.
아, 그래?
나 워낙에 막 그, 막 예쁜 거 막 많이 봤는데 차라리 그냥 이렇게 사진 들어간 게 훨씬 나아. 이거 어디서 따왔어? 아니면 니네가 썼어?
따왔지.
<laughs> 아, 맞아, 맞아.
있더라고, 예시가? 몰랐는데?
예시들 엄청 많잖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 아, 맛있겠다.
거의, 거의 내 거 아니야? 아, 너 혼자 다 먹어도 돼.
어.
야, 너무해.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겼다. 아, 정말. 구미가 당기는구만.
얘들아, 왜 샐러드를 안 좋아하는 거야? 야, 그래도 넌 야채 많이 집어간다.
아, 나 야채는 좋아해.
나는 집어가도 한 가방 이렇게 집어가는 너는 과일 집어가.
어, 야채는 좋아하긴 하는데, 야채는 좋아하는데 샐러드를 식, 음식으로 먹고 싶진 않아.
진짜?
어. 샐러드는, 진짜 근데 샐러드도 되게 그냥 의무적으로 먹거든. 뭔가 식이섬유 섭취를 위해서 어,
왜? 아, 아, 그래? 맛있잖아. 맛이, 나는 맛있는 건 솔직히 모르겠어.
먹어야 되니까 먹는 거야.
짠! 해산물 맛 많이 나.
이게 뭐지? 우리 엄청 보수적이라서. 좀 근데 뭔가 제일 좋았어, 첫 장이. 나는 더 빨라서. 근데
여기까지 읽으면 이 책이 마음에 드는지 안 마음에 드는지가 알 수 있잖아.
아, 그래, 나는 그럼 책을 일 년 널 좀 지켜봐도 될까?
아니, 너 할 거에 부담스러우니까 핸드폰에.
아, 알겠어.
브라우니도 먹고.
어, 알겠어.
알았지?
내가 그걸 하고 있을게.
뭐?
인스타그램 하고 있을게.
아, 그래, 그래.
알겠지?
음, 이거 좋다.
좋지.
음, 음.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연륜이 좀 녹아있어.
그럼 이걸 한 두 달 정도 만에 읽는 걸 목표로, 목표를 가지고.
응. 이거 좀 말리고.
이 컷은 좀 멀리서 찍은 게 예쁜 것 같아요. 또 잘 나온 것 같고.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아, 어떡하지? <laughs> 귀여워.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이것도 멋있다. 우와. 어. 어. 와.
어떡해. 좋다. 뭐해? 뽀삐, 아이고.
부드럽다.
커피는?
콜드브루?
몰라? 나 기억 하나도 안 나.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야, 나 이름도 기억.
내 첫사랑은. 뭐야? 해나 씨 부분에 따로 체크해뒀습니다.
예. 먹지 마. 그럼 내가 다 먹을 테니까. 어?
아니, 그렇다고 내가 오빠 과식하게 둘 수는.
음.
지금도 너무 말라.
여기 오면 맨날 게임만 하니까 재미없어.
신기하다.
네, 뭐야?
<laughs>
어떻게 보고 있는 거야?
공기 마사지 같아.
아, 기계야? 기계?
어, 우와.
시원해?
어, 나름 꽉, 꽉. 저희가 카메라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아, 내가 할게. 인스타 삼백육십 온 R.
원이야.
<laughs> 인스타 삼백육십 원 R. 이건 R.
R. 바이크 키트랑 같이 사용하려고 구매했습니다. 오십만 원대 후반, 초반부터 육십만 원대 초반까지 최저가로 잘 알아봐서 구매하세요. Unboxing 합니다. Unboxing은 막 뜨는 거야. 빨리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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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카메라.
고마워.
야! 와, 와, 생각보다 엄청 조그맣네.
예쁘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포케이 렌즈. 이거는 vlog나 혼자서 이제 자기를 찍을 때 사용한다고 하네요. 자, Twin Edition을 구매한 이유는 이 삼육공 카메라.
음.
자, 이게 삼육공 카메라예요. 이거는 끼워주면 됩니다. 배터리 베이스. 그냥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네. 바이크 타면서 삼백육십 도 영상을 찍을 거예요. 어, 이종현이랑 부부구나.
자기야, 맘마 먹자. 너무 맛있다. 우리 남편 요리 실력이 점점.
바람 폈대나? 중국 갔다 만나서 한국 떴다던데? 그 죽인 게 그 사람인가? 막 토막내서 죽였다던데?
피스. 몰라? 십육 분.
좀 조심스러워서.
아,
음, 어때?
네.
이렇게?
어?
음.
이게 업그레이드 돼서
이거는 아,
음. 안 뜨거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어? 칠리새우 맛있어?
음, 따, 뜨거워.
오.
음. 이걸 먹어봐야 돼.
음식이 대부분 깔끔하네. 응?
네.
가격이 생각보다 세네.
십 대?
응. 십 대.
지금 급으로 라이딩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할리워커를, 할리워커를 개시해봤어요.
이렇게 걸어갈 이렇게 이렇게 걸어갈 것 같아.
아니야. 오늘은 이거 먹을 거예요. 오, 대박. 어? 안 돼! 그치? 아니야. 비주얼 보세요. 음. 음. 맛있어요. 음. 에이, 렇지. 하지 마세요.